우리에게는 다방이 있었지. 다방에 가면 쌍화탕이 있었고 쌍화탕 위에는 노른자가 있었지. 그 기억은 모두 잊어버려. 이제는 종원이 형이 설탕 한 스쿱 넣은 게 있지. 그것은 바로 빽다방!
오늘 리뷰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백종원
빽다방!
탑3.
참고로 여러분들 방금 했었던 건 2000% 애드립입니다.
아, 느낌이 근데 박자를 준비한 게 어제 밤에 한 느낌.
<laughs> 아니 방금 한 거야.
알겠습니다. 네, 아, 훌륭해요.
방금 한 거야.
자, 어쨌든 빽다방에는 음료가 정말 많아요. 그 중에서도 아이스크림과 커피를 제외한 모든 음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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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거기에 대한 투표를 진행했죠.
나
4일간 총 1,002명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고요. 3위부터 가보시죠.
top 3. 이거 아이스 초코 아닌가?
완전 초코고요. 72분 7.2%가 투표해 주셨어요.
7.2%요?
홈페이지 설명에 따르면 초코에 퐁당 빠지고 싶을 때 진짜 다크 초콜릿이 올라간 완전 진한 초코라떼.
궁금한데 일단은 한번 먹어봅시다. 잘 먹는데?
아, 정답.
잠깐만요. 나 안 먹었잖아요. 혼자 살려고.
뭘 사라 이거 얘기 먼저. 정답.
하나, 둘, 셋. 네스퀵!
네스퀵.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역시 탑3. 이건 뭐 모를 수가 없지.
아니, 맛있어요. 맛있는데 좋게 말하면은 딱 모든 사람이 좋아할 그런 달콤한 초코 우유 네스퀵 느낌인데, 나쁘게 말하면은 겁나 흔한 맛이에요.
응? 네. 네. 그 막 아까 전에 그 부연 설명 정도의 엄청나게 진하고도 다크한 초콜릿 향은 너무나도 부족하잖아.
나는 이게 가격을 아직 모르지만 느낌적으로는 굉장히 저렴할 것 같아요.
3,800원.
뭐냐? 2,800원에서 3,400원 사이에.
싸대기 내기.
갑자기요?
저 사람 자꾸 분열을 조장하네.
얼마예요? 얼마입니까?
아이스 음료는 3,500원.
오, 내가 이겼네.
오,
3,800원이라 했죠. 3,400원.
2,800원에서라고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치면 저는 3,400원, 3,800원 하는 거죠.
아, 그 앞에 거 편집돼서 400원이라고.
네가 맞아 그냥.
<laughs>
졸라 말 싸가지없게 하네. <laughs>
아파. 와, 고급스럽다 그런 것보다 딱 저렴한 가격으로 막 한 잔 들이키고 싶다 할 때 마시면 좋을 것 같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막 그냥 조금 비싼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약간 조금 더 고급진 초코의 맛이 나긴 하거든요. 그에 비해 이거는 약간 좀 익숙해. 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냥 스누피 초코 우유인가? 스누피 초코 우유랑도 그렇게 크게 맛이 다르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이걸 실제로 뽑아주신 분들은 3,000원에 많은 양 얼음 가득 달달구리하니 빠삐코 녹는 맛 중독성 최고. 아, 빠삐코 빠삐코 맞아, 빠삐코.
빠삐코 맞아. 네스퀵이 아니고 빠삐코 맛이 나네 더.
그리고 해장의 짱이라는 의견이 있어요.
오, 실제로 해장에 초코우유가 굉장히 많이 도움돼요.
네, 가격도 안 부담스럽고 그냥 가볍게 점심시간에 나와서 한 잔 살 수 있다 보니까 웬만한 회사 근처에 빽다방이 다 하나씩 있거든요.
실제로. 네. 네. 저희는 없어요.
우리는 웬만한 회사가 아닌 것 같아.
네.
바른 말,
저는 일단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극히 평범했다 불호 하겠습니다.
오.
네.
저는 이게 정말 좋아해서 왜 좋아하는지는 알겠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초코 음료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매료시키기에는 막 그렇게 맛있진 않다. 되게 무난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해서 불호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2위로 넘어가 볼까요?
자, 저! 이거는 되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아이스크림이죠?
소프트 아이스크림. 원조 빽스치노예요. 원조 커피인데 빽스치노화 시킨 거고, 여기는 빽스치노를 시키면은 그냥 기본이랑 500원을 추가하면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어요.
오. 오. 와, 500원을 더 내야 돼요, 그러면?
오!
300원이면 하겠는데 500원 좀 비싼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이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봅시다, 먼저.
아이스크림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맛이긴 해요. 롯데월드나 에버랜드 가면은 소프트콘 파는 거 있잖아요.
잘 먹는다. 뭐? 한 이 정도는 지금 커피가로만 있는 것 같아요. 잘 이제 드링킹이 되고, 요 위에는 이제 아이스크림이 좀 섞여가지고 여기서부터 좀 퍼먹퍼먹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예전에 먹었던 것보다 커피향이 좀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저도 생각보다 커피 향이 되게 진해갖고, 근데 나쁘진 않아.
나쁜 의미가 생각보다 아까 초코는 그래도 얼음 알갱이가 있다 보니까 액체를 어느 정도 먹으면 그래도 얼음만 좀 남거든요. 근데 얘는 전반적으로 다 부드러워서 훨씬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거 한 4,800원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빽다방을 떠나서 그냥 다른 카페나 이런 음료와 비교했을 때도 4,800원 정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얼마예요?
그쵸, 훌륭해요.
약간 인절미 느낌도 나는데.
완전 초코랑 똑같은 가격이에요.
3,500원?
아이스크림 없으면 3,000원.
와.
그러면 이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 물론 완전 초코도 그렇게 비싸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얘는 진짜 싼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커피도 땡기는데 달달함이 동시에 땡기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라떼나 카푸치노를 하기에는 그건 약간 달달함이 좀 부족한데 커피 향을 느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옛날 커피의 향과 풍미를 아이스크림 느낌이랑 같이 이렇게 먹는 게 너무 스타일이 좋.
맞아, 맞아. 와, 저는 이거 막 그 코 드리겠습니다.
저는 극! 호!
오.
아까 전에 그 완전 초코 먹을 때는 머리가 이렇게 깨질 정도로 시원함을 느끼진 않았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시원해. 팍! 그 아이스크림을 쪽쪽 빨아먹는 느낌?
그렇게 표현해요.
뭐라고 해야 돼요, 그럼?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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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유튜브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너무나도 무한같이 많지 많아. 그렇지만 우리는 조금 특별해. 부족한 것 같지만 우리는 리뷰해. 탑쓰리 팀브라더스 구독해.
자,
대망의 1위는 무엇일까 알아봐.
녹차 빽스치노.
100% 국내산 녹차를 사용하여 부드럽고 진한 맛의 빽스치노
오, drop the beat.
아, 설명이 반말이에요?
입니다.
아니 근데 색깔만 봤을 때는 약간 연한 우유와 섞인 녹차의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또 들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밀크 느낌 나고 크림 많이 준다 근데 아이스크림을.
네. 많이 주네.
맥도날드가 소프트코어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기에 비해서 그렇게 부족한 것 같지는 않아요.
기분 탓인가요?
왜요? 맛이 없어?
저는 이게 왜 맥도날드 아이스크림보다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죠?
더 맛있어?
바른 말.
맥도날드 CEO인 척하네.
그럴 수 있다고.
이거는 1위인데 95명, 9.5%예요.
아, 궁금한 게 있는데 1000표가 넘게 나왔다는데 왜 지금 표가 이렇게 적어요?
메뉴가 한 50개가 넘지 않나?
와, 그럼 이게 진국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네요.
그렇죠. 메뉴가 진짜 많은데 모든 음료마다 매니아층은 다 있는 거야. 자, 일단 얘를 뽑은 이유는 말해 뭐해 녹차 스무디류 중 가성비가 스벅이랑 비교하면 반값.
스벅이랑 먹으면 반값이라고 하시는데 스벅을 많이 드시면 또 반값이에요. 반값. I love you. 아, 머리야.
탐욕 부렸구만.
Brain freeze. 아, 좋아 이거.
이런 접근의 녹차가 모든 대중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녹차향이 되게 강하고 쓴 음료들이 있잖아요. 물론 그것들도 그만의 가치가 있지만 대중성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녹차향도 나면서 되게 달달하고 소프트 아이스크림 되게 잘 어울리네.
아니, 그리고 혀끝에 녹차의 향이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러 있고 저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거 뽑은 이유가 있습니다. 녹차 빽스치노, 내 망나니 대학생활 중 유일한 그저 빛.
아,
네, 사실 이거 단 걸 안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도 도서관에 짱 박혀 있다 보면 이런 거 한 잔 땡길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빽다방에서 이런 걸 만들어주는데 맛도 진짜 맛있으면은 진짜 미칠 수밖에 없어.
오랜만에 그 녀석이 또 왔네요.
근데 저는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게 절대 가격이 싸서 뽑은 건 아닙니다. 이거는 여기서 가격이 좀 더 오른다 해도 사 먹을 수 있을 거야. 4, 5,000원.
3,800원.
저 4,200원 할게요 그러면. 나도 좀 5,000원 더 아깝다 야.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탑3를 볼 때마다 보너스가 그렇게 생각난다는데 OK 캐시백보다 많이 찾는다는 탑쓰리 보너스 타임! 타임! 타임 임마!
저는 이거를 처음 먹었을 때 충격을 받았던 게 보통 카페에서 이런 커피 안 팔잖아요.
네. 그쵸, 그쵸.
진짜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근데 맥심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또 좋아해.
전 맥심 매거진도 좋아하고 맥심 커피도 좋아해요.
에?
일단 먹어보고 얘기할게요.
알겠습니다.
전 이거를 먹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초등학교 때 가족들이랑 이제 소풍을 갈 때 저희는 이제 막 이런 조그만 주스를 싸갖고 어머니가 꼭 집에서 커피를 만들어서 얼음 넣었고 보온병에 가져가셨었거든요.
아, 맞아.
그 맛 뭔지 알죠?
그때는 아메리카노 이딴 거 안 먹었어요.
그때 없었지. 그런 거는 사치 오브더 사치.
<laughs> 보이즈빌리지 큐피드가 이걸 되게 좋아해요. 그 사람이 옛날에 아메리카노 못 먹는데 이것만 먹더라고.
그거 먹고 살 띠룩띠룩 찐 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이거 달아서 좀 단 커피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딱인 것 같아요.
사실 빽다방 가도 그냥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팔긴 하잖아요.
어허?
근데 가끔씩은 좀 옛날에 향수로도 느끼고 싶고 달달한 커피 향을 느끼고 싶다면은 저는 이런 거 하나 먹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시기 너무 편하고 사이즈도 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가격으로 2,500원이고요. 원조 커피 따뜻한 거 기준으로 카페인 함량이 538.5ml래요.
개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각성제네 그냥. 이게 직장인들 노린 거네.
이거는 그냥. 근데 그 수험생 친구들이 먹었었던 그 스누피
아,
이거보다 더 돼요.
아이스 커피. 그래요.
나 되게 졸렸는데 좀 깨긴 해요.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 다 먹으니까 다 세고, 여긴 다 달고 다 세고 다 때려박구나 그냥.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건 있는 것 같긴 해요. 물론 너무 맛있고 저는 평소에 즐겨 먹고 사 먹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카페인은 절대로 몸에 좋은 성분들은 아니거든요. 이거는 조금 카페인이 많다 하면 좀 아쉽긴 하네.
호불 한번 가실까요?
2,500원의 옛날의 향수와 달달함을 계산했을 때 저는 호.
네, 저는 불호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거 먹으면 입냄새 쩔어요. 아시죠? 좋아하시면 분 좋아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니라서 저는 불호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되게 신기하긴 해요.
네.
이런 상품을 만들었다는 게.
네.
빽다방은 진짜 가성비의 대표구나. 사실 홍콩반점에 나오는 그 메뉴가 모든 그 메뉴의 탑에 있는 맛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돈을 지불했을 때 내가 지불한 금액 이상의 퀄리티는 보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돈 쓰는 맛이 좀 나지 않나?
그리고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브랜드 속에서의 맛과는 약간의 퀄리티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고 느껴지긴 해요. 냉정하게.
그게 바로 이제 가성비죠. 여튼 여러분들, 저희 탑3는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에
말 빨리 해요. 유튜브 잘 몰라요? 유튜브 호흡이 빨라요. 더 빨리빨리 해요. 다시 해요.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시청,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이벤트가 아니야. 그 다음 이벤트 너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매주 수요일 그리고 일요일 날 팀브라더스 커뮤니티
<laughs>
갑자기 하라 해요.
커뮤니티 탭에서 탑쓰리 투표가 진행돼요.
<laughs> 네.
투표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고생하셨습니다, 강사장. 안 끊어요?